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오늘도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청소년부 학생들의 삶이 영적 호흡인 기도를 쉬지 않으므로 영적으로 건강하게 하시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친밀하게 영적인 교제를 나누며 살게 하옵소서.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교제할 때마다 우리 학생들이 나아가야 할 길을 찾게 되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기회의 문이 날마다 열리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기도를 하나님께 드릴 때마다 기도 가운데 내려주시는 온갖 귀한 것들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풍성함을 따라 도우시고 채우시고 이끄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청소년부 학생들 한 명 한 명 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학교에서 공부할 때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총명함을 주셔서 학교에서 공부한 내용을 순간순간 흘리지 말고 잘 이해하고 알아듣게 하옵소서. 우리 청소년부 학생들이 학업에 열중하는 것처럼 영적인 삶도 게을리하지 않게 하옵시고 우리가 가진 것이 내 부모로부터 온 것이 아닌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지금 우리가 삶에서 누리고 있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고 영적인 삶을 사는 우리 학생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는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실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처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실천함으로 말씀의 열매를 맺고 육신의 양식을 채우는 것처럼 영의 양식도 채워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주님을 떠나지 않고 끝까지 주님을 사랑하고 나아가는 우리 학생들 한 명 한 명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학생들이 코로나라고 해서 믿음 생활을 저버리지 않게 하시고 믿음을 지키는 자들이 되고 주님께 마음을 드릴 수 있는 우리 학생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할 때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걸고 맡기고 사는 믿음의 세대 청소년부 학생들 한 명 한 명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